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오셨군요. 연말에 약속 잡힌 집들이를 앞두고 완전히 대청소를 한지라 <laughs> 모든 공간을 온라인 집들이도 해볼까 합니다. 잊을만 하면 잡히는 집들이. <laughs> 최상으로 빛나는 상태인지라 완전 환영합니다. 자, 현관부터 들어오시죠. 바로 입구에는 디퓨저와 레드베리로 연말 연출을 했어요. 임신 30주차 새봄맘 인사드립니다. <laughs> 이쪽은 쭉 다 신발장과 수납장이에요. 디스플레이 공간에는 저희 신혼 때 받은 부케랑 웨딩 사진, 집 사진을 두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곳에 연말 분위기를 연출해봤어요. 레드베리 장식과 디퓨저, 광안리 바다를 배경으로 찍은 웨딩 사진, 그리고 캔들과 함께한 크리스마스 장식이에요. 짠! 현관에서 꺾으면 바로 보이는 광경이에요. 그 전에 입구방을 먼저 보실까요? 노랑노랑하게 꾸민 다용도 작은 방이에요. 먼저 저희 오랜 취미인 피아노 공간이 있답니다. 요즘은 새봄이 태교로 피아노를 종종 치고 있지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는 신랑과 캐롤 연주 홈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사실 연습은 제대로 안 하고 있답니다. <laughs> 벽면은 사랑 가득한 포스터로 연출했어요. 그 우측은 스타일러를 뒀어요. 베개랑 쿠션, blanket까지 스타일러 활용하기. 그 옆은 스타일러 사용 후 바로 옷을 걸 수 있는 행거를 뒀어요. 아주 유용히 이용 중입니다. 뿌띠 커튼 넘어서 산view. 창문 앞 모빌은 문 열어두면 살랑살랑거려요. 우측은 옷들을 보관 중이에요. 신랑 코트들과 제 계절 원피스들. 그 밑으로는 가방들이에요. 서랍장 첫 번째 칸은 벨트, 선글라스, 손수건 등. 그 밑은 우리 옷들. <laughs> 이 책은 하우스 인테리어 책에 우리 집이 실렸어요. 이쪽은 붙박이장이에요. 여긴 이불 보관 중이에요. 이 다이아몬드 왕반지는 신랑이 프로포즈 때 기념으로 준 거예요. 초스피드 작은 방 소개 끝!
짠! 화장실 앞 맞이해주는 귀여운 슬리퍼. 대청소한 김에 이렇게 욕실 소개까지 해봅니다. 다이소 물컵 칫솔꽂이 세트고요. 그리고 디퓨저죠. 수건들은 요즘에 이렇게 개어둬요. 적당히 간편하게. <laughs> 자, 이제 거실로 모십니다. 액자와 맞춘 듯한 최애 컬러들의 조합. 최근 들어 거실에도 깨알 같은 변화가 있어요. 바로바로 새봄이를 위한 수납장이에요. 우선 모인 육아용품들을 여기에 임시로 수납해두었어요. 요즘 토끼 육아 책을 읽는 중이랍니다. <laughs> 아이 방을 만드는 게 나을까 싶어서 가구 재배치를 계획 중인데 그때 되면 수납장 위치도 달라질 것 같대요. 저 멀리 산뷰. <laughs> 이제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짧은 디귿자 모양의 싱크대랑 대리석 골드의 원형 식탁이에요. 오늘의 집들이 요리를 위한 그릇 세팅을 먼저 해보았답니다. 어디에 무슨 요리를 담을지 미리 세팅부터 해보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온통 화이트 식기죠? <laughs> 한우 안심 스테이크와 명란크림 리조또를 메인 요리로 할 거예요. 제가 앉아서 식사할 때 보이는 좋아하는 view. 밥 먼저 하는 중입니다용. <laughs> 싱크대 쪽은 요리 준비한다고 몇 가지만 꺼내둔 상태라 오늘은 휘리릭 훑고 지나가고 싶네요. 히히 휙. 주방 옆에 있는 이 공간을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짜란! 세탁실입니다. <laughs> 여기 트윈워시 미니 세탁기를 애기 세탁기로 쓸 생각이에요. 뒤쪽 보일러와 수납장은 뿌띠 커튼으로 가려주었습니다. 다이슨 청소기도 여기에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세탁 바구니들. 요번에 세탁실도 다 청소한 김에 이렇게 소개해봅니다. <laughs> 짠! 지난번 영상에서 상세하게 소개해드린 침실이죠. 낮의 모습은 또 다르답니다. 환한 느낌. <laughs> 침실 구성은 침대, 화장대, 드레스룸 이렇게 해요. 상세 정보는 이전 영상에 있답니다. 침구 정리도 열심히 해봤어요. <laughs> 완전 역세권인데 창 너머 산이 보여서 참 좋아해요. 이렇게 침실의 낮 모습까지 남겨봅니다. 이제 오프라인의 손님들 오시기 1시간 전이에요. 요리를 최대한 따뜻하게 대접하고 싶어서 도착할 시간에 맞춰 완성되도록 준비 중이에요. 스테이크는 오시고 나서 구우려고요. <laughs> 소중한 지인을 집에 초대해 시간을 보내는 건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정성들여서 온기 가득한 시간을 보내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고 싶어져요. 그김에 우리 집도 대청소하게 되어 반짝여지고요. <laughs> 온라인에서 뵙게 된 여러분들도 온라인 집들이로나마 온기를 듬뿍 가져가 주시면 더할 나위 없겠어요. 앞으로도 특별하게 남기고픈 집 이야기, 또 새 식구가 되어 일어날 일상을 간간히 남겨보려고요.
명란 크림 리조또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 우리 또 보아요. 안녕.